아, 페리스
장난이야? 페리스 앰프로 가라니까.
아, 페리스 앰프.
나는 루비 언니를 믿을 거야.
앵이님.
언니가 1등.
터리치 보급소 있잖아요. 이거 막혀 있어요.
거의 옆으로 갈 수 있는 길 있어요.
아, 터리치 보급소도요?
옆에 조그만 길, 옆에 조그만한 길.
제5회
여기 있잖아요. 여기 플래트 포인트 확인해봐.
전설- 제5회 전설 앵이배 레이싱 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아,
이쪽 길로. 이거 터리치 보고서 맵 보시면은 플래툰 포인트 찍어놓은 데 있죠? 그쪽으로 가야지 갈 수 있어요. 네, 실드 있어가지고.
이 사람 왜 앞에서 그래?
네, 다들 확인해 주세요.
뒤에 뭐야?
내가 빨리 갈게요, 그냥. 여기 비행기 한 명 착륙해요, 앞에.
공격인가요?
하산형 여기 착륙하세요, 여기. 비행기 앞에. 육덕지개님 나오세요.
아, 육덕님이다.
하산형님이 잠깐만. 야, 잠깐만. 출구 봉쇄했어. 이거 차 누구 거야? 누리캔님 잠깐만 앞으로 가봐요. 됐다. 됐어요, 됐어. 하산형이 플래툰 채팅으로 3일 숫자 센 다음에 이륙하면 출발이에요.
누도 왔는데?
잠깐만, 잠깐만.
누도 한대. 빨리 와.
인다르.
뭐 뽑아야 돼?
허레서.
허시. 허 저거.
허시? 허시 초콜릿?
허시. 허시. 허시.
허시. 허시 초콜릿 아니야?
내가 결코 초콜릿이 먹고 싶어서 그러는 게 아니야. <clears throat>
자, 준비.
아니, 형, 잠깐만요.
준비래.
아직 더 뽑아오실 것 같아요.
누. 온다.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오고 있다, 누.
자, 2열로 서, 2열로.
마지막으로 맵 설명 한 번 더 할게요. 다들 M 누르시고 페리스 앰프 쪽 갔다가 저기 플래툰 포인트 찍혀있죠? 그 다음에 큰바위 진지 지나서 여기 부서진 메사선착장 알파 포인트 찍혀있죠? 갔다가 터리치 테크 플랜트로 가는데 터리치 테크 플랜트 쪽 가다 보면 보급소가 있을 거예요, 앞쪽에. 그 옆길로 가야죠, 샛길로. 그래야지 갈 수 있어요, 길이. 아, 근데 길이 좀 애매하네.
짜요, 포도마님 어서오세요.
일단 정했으니까 출발.
터리치 테크 플랜트 통과해서 더러워지는데 이러면 화력지로 해서 갈까요?
그냥 흑 인생님 어서오세요.
어쨌든 각 지점을 찍고 길은 어디로 가든 그 지점만 찍으면 되지.
자, 오늘은 누가 이길 것인가? 이 많은 사람들 중 과연 몇 명이 살아남나?
약간 교차로 막로 쪽 가지 말고 크라운으로 갈까요?
아하, 그런 거예요?
오, 이거 운전을 왜 그렇게 하세요, 산이 오빠.
그래도 되고 좀 더 크게.
그래야겠다.
위험하게.
교차로 막로 가지 말고 크라운 쪽으로 갈게요. 오케이.
페리스 엠프 지나서 부서진 메사 선착장 지난 다음에 터리치 테크 플랜트 지나고 터리치 타워 쪽으로 가야 돼요. 보급소 쪽으로 가면 안 되고 터리치 타워 쪽으로 간 다음에 저반 엠프 쪽으로 올라가서 크라운으로 간 다음에 얼레이턴 바이랩 지나서
정지됨.
많다.
여기 spawn beacon 찍어놓은 데 있죠? Spawn beacon 많이 모인데 거기가 도착 지점. 출발은 30초 뒤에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지금부터 녹화 시작.
그냥 몇 대나 도착할 수 있으려나?
아니요, 형, 있어야지. <laughs> 너무 빨리 치지 말고. 하산 형이 플래툰 포인트 다들 설정해 주시고, 저 하산님이 채팅에 3, 2, 1 치고 비행기가 이륙할 거예요. 그러면 그때 출발인 거예요.
네.
자, 준비.
언니, 언니, 언니 부정 출발하지 마요. <laughs> 루비 언니 부정 출발.
출발, 출발.
출발, 출발, 출발. 달려요, 언니, 달려, 달려. 언니, 달려.
겁나 많아, 허레서.
자, 오!
한 명 터지고. <laughs> 부딪혔다.
갔습니다.
일단 두 명 탈락.
중계 좀 해봐요. 하산 형 중계 좀 해주세요.
일단 두 명 탈락. 야, 누구
브라이언님,
겁나 많아
죽었냐, 맨날?
브라이언님하고.
그랬어.
예, 달리고 있습니다.
중계, 중계.
루비 언니, 돌고 있습니다, 돌고 있습니다.
아이디가 안 보입니다.
여기 조심해야겠다.
현재 꼴등 7번. 7번 누구니?
자, 얍삽하신 분들은 직진했고, 정직하신 분들은 좌회전을 했어요.
예, 제니퍼 로베스님이 현재 꼴등.
야, 설에서 터지는 소리 겁나 들려.
루비콘 언니 꼴등. <laughs> 언니?
자, 이거 장거리기 때문에 우선 안전을 최우선으로 해서 하면은 순위 안에 들 수 있습니다.
언니, 전 언니를 믿고 있어요. 언니를 믿고 있어요, 저는. 예, 지금, 예.
아, 세이루비님, 오, 살았죠? <laughs>
가요? <laughs> 오, 또 폭발!
야, 이러지 마.
현재 1위.
현재 누엘사.
아유, 모기가 출연했어요. 모기가. 저 뭐야 이거.
예, 탈락이죠. 예. 누엘사 탈락입니다. <laughs> 폭발.
자, 일단 모기 잡고
오,
벌써부터 이렇게.
올게.
또 폭발.
저도 같이 합류할게요, 무기.
네, 달리고 있어요.
야, 저 압도적인데 교차로 막는?
현재 꼴등이 8번.
누구야?
우와, 왕타.
낭만 방탄님이 현재 꼴등이에요. 아니구나. 가맹의 허버타님의 현재 꼴등.
이 줄줄이 소세지는 뭐지?
커브.
야, 어디야?
예.
안 돼!
이 줄줄이 소세지 봐.
힘내!
막았어요.
안 돼.
슈퍼 깜짝이님 뒤로 가고 있네요.
야, 이거 뭐
뭐 하는 거야?
일어났어!
사이드도 있고 이거 촬영이 불가능할 것 같은데?
일어났어, 일어났어. 야, 살았다.
네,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아, 터졌어요.
달립니다.
아.
슈퍼 깜짝이님 현재 고민하네.
안 돼, 안 돼, 안 돼!
10번 선수 왜 그러나요?
아야.
블랙 10번 선수 왜 그러십니까, 지금? 왜 길막을 그렇게 하는 거예요? 예, 현재 청국장 받고 있죠, 지금.
무기 처리, 무기 처리.
야, 대박이다.
현재 큰 바위 진지, 여기 현재, 예, 보라색 거죠. 보라색 진지죠.
야, 공중에, 아, 건십이 우리 거네.
예, 지금 현재 한 명씩 한 명씩 탈락하고 있어요. <laughs> 강해.
나 또 뽑아서 가야지.
소세지들 장난 아니다.
터지신 분들 뽑아서 가요, 계속.
공주
현재 1위 꼭지점.
뽑아서 가요. 계속.
현재 1위 꼭지점.
뽑아서 계속 가요.
2위 SP00KY님. 1위가 연기가 나요. 부서질 것 같아 곧.
야, 대단하다 1위는.
와, 엄청난데? 1위, 2위 엄청난 속도로 달리고 있네요 지금. 와, 차이가 엄청난데.
괜찮습니까?
야, 뒤에 계신 분들도 열심히 달려주세요.
1위 엄청나네요. 속도 엄청나요 지금.
아, 한 개 터졌습니다.
Good. 나는 안전운쟁을 운쟁은 뭐야? <laughs> 안전운전을 노리겠어.
이제 마지막 관문 터리치 플랜트 도착하고 있어요.
아, 그거 상처. 뚫렸다.
가, 가, go, go.
노래.
그래?
응.
뭐야,
레이시
현재 1등이 누군가요?
현재 1등 누구야 저거?
오늘 무슨 일 있었나?
어? 아니, 그냥 쓸릴 수도 있는 거잖아.
현재 1등은 제가 볼 때는 샤릉이 제일 가까운 것 같은데 지금 다 길을 헤매고 있습니다.
지금 헤매고 있죠. <laughs> 헤매잼.
지금 저 정도 위치면은 꼴등인가요?
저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직까지는 꼭지점 1등.
네, 부서진 메사선착장에 지금 이제 부서진 메사선착장입니다.
이제 1등 터리치 도착했죠. 근데 1위, 2위 충돌.
예, 터리치 초입에
아니에요.
2, 3위 또 충돌.
야, 터리치 초입?
가림 2등.
돕니다. 지금 돕니다.
한시크님 3등.
루비 선수 아까부터 계속 빙글빙글 도네요.
아, 타워 지나가네요. 아, 타워 빠르게 지나갑니다.
자, 이거 총쏘기 있습니까? 상대편
없습니다. 없습니다.
부식이 없습니까?
없습니다.
없답니다.
없습니다. 와, 속도 엄청나네요 지금.
터졌어.
지금 간격이 엄청 줄어드는 상황.
터진 사람 계속 뽑아요. 계속 뽑아서 가요.
탄력
두 번째 터졌어요.
모기 있습니다. 모기 지금.
대단한데?
모기?
<laughs> 벌써 두 번 죽다니. <laughs>
큰일 났어. 길을 모르겠어.
전 GG.
맵 보면서 잘 가십시오.
아프리카 방송 보시면 돼요. 루비캔님은 이긴다.
지도.
야, 잠깐만. 이거 일로 들어가면 안 되는데.
언니 지도를 보세요. 언니.
이거 어떻게 들어가?
하, 난 들어갈 방법을 알고 있지.
잘못 왔어. 잘못 왔어.
저쪽.
네요.
자, 잠깐 모기 좀 잡고 오겠습니다.
저거 보이지?
네.
어이, 많지가 않구나. 일로 와.
아, 길치잼. 길치잼. <laughs> 루비 언니 길치잼. <laughs> 현재 루비 언니. 아, 꼴등들이 다가오고 있어요. 한번 터졌던 사람들이 지금 <laughs> 맹속도로 다가오고 있어요.
아, 라곤 당했네. 날아온다, 라곤이.
내 의사를 정확히 말했어.
저번 펌프장에서 지금 크라운 가고 있네요.
리버로 구경이나 가야지.
1등, 2등.
이야, 크라운 벌써 가네요.
1등이 지금 현재 누구죠? 벌써 크라운이에요.
현재 1등이 꼭지점님이 1등입니다.
2등 선수는
이야, 크라운.
야, 저기 다리에 프라블러 있어.
크라운 C 지역에 프라블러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자, 큰 장애물 있습니다. 큰 장애물.
지금이라도 빨리 가면은 늦지 않죠, 루비언니. 빨리빨리. 지금 1위, 2등 지금 계속 부딪히고 있는
아, 터졌어.
일단
자, 지금
상황이에요.
일로 가면 안 된다. 일로 가면 안 된다. 일로 가면 안 된다.
메사선착장에 두 대가 출발하고
뭐지
길치잼, 현재
있고요.
저거?
크라운에서 길치잼이 일어나죠.
테크 플랜트에 3대, 사력제 한 대, 여반에 한 대.
아, 3이었는데. 와, 3이. 아, 내 3이.
지금 크라운에서 시간 지체 중.
폴라블로 잡은 듯.
터졌다.
트롤을 또 잡았어요?
아, 잡았어.
어디서 리스폰해야 돼 이거. 아.
자, 크라운에서 막 라곤 날라오고.
자, 지금 TI 지났습니다.
루비캣 선수 지금 맹속도로 지금, 간격 좁혀 나가고 있네요.
TI 지났고요.
꼭지점님 현재 주식회사네요.
TI 지났습니다, 지금.
누가 성운 터뜨렸어?
와, 빨라요. <laughs> 독보적인 스피드.
야, 어떻게 저렇게 갔냐?
아, 빠르네요, 빠르네요.
엄청 빨라요, 지금.
아, 바이오랩 초입이에요. 바이오랩 초입.
아, 프로로마 아니었으면.
아, 벌써 식물학 별관.
야, 근데 길을 위쪽으로 갔네요.
뭐야 이거는.
길,
아, 길을 위쪽으로 갔어요, 지금. 아, 이거 어떻게 될까요,
아, 터졌어.
어떻게 지금 거죠?
과연?
아, 뒤에 또 따라 붙었구나. 아.
아, 다 위로 따라오네요, 다.
어떻게 돼가고 있는 거죠? 지금 다 길치가 된 것
허리씨 쿨인데.
대체 재활용 시설 이거
같아요.
왔어요, 바이오랩.
어떻게 가요 이거 대체? 이거 방어막? 어디로 가요 대체? 길이 이상해요 이거.
<laughs> 지금 길치잼이요.
아니 지금 방어막 걸려 있어가지고 못
자,
근데 내 거 위에 모기 있어.
가잖아요 지금.
세대.